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최근 계속 진행 중인 모든 팀의 스프링캠프, 그런 스프링캠프에 계속해서 위기가 찾아오고 있는데요. 바로 코로나 때문입니다. 이미 시작 전부터 코로나로 인해 롯데의 스파크맨을 포함해 많은 용병들이 늦은 입국을 했었는데, 최근엔 모든 팀을 통틀어 스프링캠프 도중 많은 확진자가 나오며 훈련 진행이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는 각 팀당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상황이 유지됐었는데, 한화는 여섯 명이 한 번에 나오기도 하고 롯데 역시 추가 확진자가 계속 나오는 등 모든 팀에서 이제는 일상적으로 확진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확진자들이 나올 때마다 훈련이 전체적으로 중단되기도 하고 확진자들은 며칠을 그냥 날려야 하기에 이런 캠프 진행에는 상당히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또한 올해는 평균 기온도 작년에 비해 상당히 낮을 정도로 추운 날씨가 계속되며 훈련 환경을 더욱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가 계속되면 선수들이 몸을 만드는데도 오래 걸리고 부상 위험 역시 커지기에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요. 타팀에선 실제로 벌써부터 부상자들이 여럿 나오고 있기에 우리 선수들에게 더욱 큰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올 시즌이 두 번째 국내 캠프이기에 선수들도 많이 적응했을 거라 생각되지만 사실상 환경적으로는 지난해보다 더욱 상황이 악화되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런 악조건을 극복하고 선수들이 부상 없이 캠프를 잘 마치길 바라야겠는데요. 부디 우리 선수들이 다치지만 말고 성공적으로 캠프를 잘 마쳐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얼마 전 롯데는 첫 시뮬레이션 게임을 진행했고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왔다고 하는데요. 시뮬레이션 게임은 실제 경기에 가깝게 진행하지만 세세한 상황을 설정할 수 있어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연습 경기에서는 원하는 상황이 나와도 기다릴 수밖에 없어 시뮬레이션 게임은 팀 전체에게도 괜찮은 훈련 방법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아마 이 시뮬레이션 게임을 염두에 두어 유일하게 타팀 간의 연습 경기를 하지 않겠다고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진행된 게임에서도 많은 긍정적 요소들이 보였는데요. 양팀은 십일, 십이 번까지 타순을 잡고 각 팀 투수는 세 명씩 던지게 하며 사, 오 이닝가량 경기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바뀐 스트라이크 존을 적응했고 타자들이 스트라이크 존이 넓어진 만큼 공격적인 타격을 하게끔 주문했는데 스트라이크 존 가장자리로 온 공에도 적극적으로 반응한 타자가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 타자들 중에서는 유일한 신인 조세진 선수도 강현구 선수를 상대로 우전 안타를 만들어내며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올 시즌 바뀐 스트라이크 존에 적응 중인 우리 타자들의 모습에 상당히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더 눈에 띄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롯데는 이번 시뮬레이션 게임에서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주문을 많이 했는데 이날에는 홈스틸도 나오고 작년 팀 도루 꼴찌인 롯데가 도루도 네 개나 하는 등 롯데가 미리 예고했던 체질 개선에 성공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적응과 더불어 롯데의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까지 첫 시뮬레이션 게임부터 긍정적 요소가 많이 보여 스프링캠프가 잘 진행되고 있는 듯해서 너무나 흥미로웠는데요. 이렇게 첫 게임을 잘 마무리하고 다음 게임에선 선수들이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로나와 추운 날씨로 인해 최악의 환경에서 진행되고 있지만 우리 롯데는 이를 잘 극복해내며 긍정적인 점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남은 캠프 기간에도 선수들이 부상 없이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며 올 시즌 준비를 철저하게 잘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환경이 많이 좋지 않지만 우리 롯데는 이를 극복해내리라 믿습니다. 우리 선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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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